주식시장은 부의 기회를 제공하지만 그와 동시에 엄청난 리스크를 동반한다. 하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이 이 리스크를 무시하고 주식시장에 뛰어드는데, 보통 주식에는 일도 관심이 없다가 주위에서 주식으로 큰 돈 벌었다는 소문을 들으면 나도 한번 해볼까 싶은 생각이 든다. 그렇게 주식계좌 하나를 만들어서 군적금 천만 원과 피땀 흘려 모은 알바비를 모두 집어넣음. 처음엔 쫄리니 소액으로 초심자의 행운을 맛보지만 그 돈으론 재미도 못 볼 뿐더러 돈을 버는 자신의 모습에 자신감이 붙어 투자금이 점점 커지게 됨. 문제는 이때부터 발생한다. 금액이 커지면 그에 따른 리스크 관리도 달라져야 하는데, 군대에선 삽질이나 하고 알바 땐 진상 손님이나 상대하던 녀석들이 제대로 된 증시 확인이나 주가 분석을 했을 리는 만무하고 초심자 때 운 좋아서 몇십만 원 땄던 자신의 존논리대로 투자를 강행함. 당연히 개 털리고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주식 공부의 필요성을 느끼게 된다. 는 개뿌리고 한다는 게 리딩방 가입하거나 유튜버가 추천해주는 개잡주 따라 샀다가 또 쳐물려버리며 주식 투자는 자신에 대해서 끊어버리기를 다짐하나 그 타이밍에 미수 신용에 눈을 뜨게 된다. 그간 잃은 것까지 모두 복구하겠다는 마음으로 이전과 사뭇 달라진 과감한 투자를 보여주며 결국엔 빚더미까지 안게 되는 청산 엔딩을 맛보게 된다. 비꼬지 말라 하는데 육할협이다. 괜히 죄 없는 주위 사람 돈이나 빌리지 말아라.